안녕하세요, 찐입니다. 저번 시간에 H빔 잘 설치했죠? 그 다음 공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계단을 만들기 위해서 자재상에 들렀습니다. 참 다양한 파이프들이 있네요. 계단을 어떻게 만들지 디자인 구성을 함께 한 후에 제작을 진행하였습니다. 저와 직원이 약 한 3일 동안 작업을 하였고요. 계단의 본수는 총 6세트, 그리고 난간 같이 만들어 주었습니다. 전 참고로 좀 심플한 계단이 좋더라고요. 자, 이렇게 계단들이 완성되었습니다. 그리고 계단 완성된 이후에 도장을 하게 됩니다. 도장은 총 2회를 진행하게 됩니다. 이게 빨간색으로 뿌리는 게 이게 사비 페인트라고 해서 방청 페인트입니다. 방청. 이 위에 이제 그 다음 원색 페인트를 뿌리게 되면 페인트가 잘 달라붙고 있고 녹도 안 나는 그런 제품입니다. 무수축 몰탈. 무수축 몰탈은 빔 하부에 뜬 공간에 부어주게 되는데요. 저렇게 농도를 맞춘 후 목틀을 짜놓고 부어주게 되면 몰탈이 자동으로 자기네들이 수평을 맞춥니다. 그래서 이 고강도 몰탈이 굳어지게 되면 고하중도 견딜 수 있게 되는 것이죠. 자, 잘 들어갑니다. 자, 자재 양중을 하기 위해서 맹꽁이 15톤 크레인이 도착했습니다. 크레인으로 H빔 위에 자재들을 반입을 합니다. 그리고 본격적인 데크플레이트와 스터드 볼트 용접 작업이 진행됩니다. 크레인으로 데크플레이트를 올리고 한 장 한 장 사람 손으로 올려서 이렇게 H빔 위에 펴주게 됩니다. 그리고 200mm 간격으로 스터드 볼트를 세워주었고요. 그리고 엔드 바라고 해서 콘크리트가 부었을 때 넘치지 않도록 이 데크플레이트 맨 가장자리로 이렇게 판을 디귿자로 절곡을 해서 대주었습니다. 그리고 철근 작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이 S고리를 반드시 체결해 주어야 합니다. 계단 작업을 하기 전 미리 렌탈을 빼냅니다. 렌탈 고수 작업대가 있으면은 계단을 설치할 수 없기 때문에 미리 반출하는 모습입니다.
자, 이제 본격적인 계단을 시공해 볼까요? 크레인으로 계단을 들고 수평과 수직을 맞춰서 용접을 해주면 됩니다. 자, 어떤가요? 데크플레이트와 계단 만들기 잘 보셨나요? 잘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